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홀릭입니다. 오늘은 월요일 점심시간인데요. 사실상 마지막 월요일이죠. 시월의 마지막 주 월요일, 다음 주 월요일도 있지만 이번 주가 거의 마지막 주간인데, 여러분들 이번 주가 지나면 이제 진짜 이번 연도가 두 달밖에 남지 않았어요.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어요. 독감 걸려서 고생하시는 분, 코로나 걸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우리 집에도 아들이 독감이 걸려가지고 많이 힘들어하던데 건강관리 잘 하시고 감기 걸리지 않도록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요. 따뜻한 물 잘 드셔주시고 비타민 챙겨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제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비타민이나 영양제는 꼭 챙겨 드셔야 될 것 같아요. 감기 걸리셨다면 비타민 많이 드시면 좀 괜찮아진다고 해요. 그러니까 건강관리 잘 하시면서 건강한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가 어, 이숨 화분이 나와 있습니다. 지난주부터 제가 좀 많은 양의 화분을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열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열 가지가 준비되어 있으면서 제가 쭉 훑어보니까 화분이 너무 예뻐요. 다양한 화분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데려가시면 좋으실 텐데 제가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부터 시작할게요. 첫 번째 요거는 고구려예요. 고구려. 지난번에 고구려 신라 막 이런 화분들 모아가지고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었는데 오늘은 고구려만 나왔습니다. 삼 종으로 해서 보내드리면서 요 화분을 보니까요. 여러분 매화 아시죠? 매화 어, 사각형으로 해서 착한 가격으로 보내드렸던 그 화분 공장에서 나온 것 같아요. 거의 비슷한데 얘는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조금 롱한 스타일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고구려 삼 종으로 해서 가격은 만 오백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에 삼천오백 원이에요. 가격 더 내렸다고 했죠? 가격 더 내려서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입구 사이즈를 보면 구 센티미터가 나와요. 사각 화분으로 구 센티미터면 꽤 큰 사이즈예요. 높이를 보시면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가 나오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꽃으로 되어 있는데 얘는 매화꽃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서 여기 줄기 부분이 이렇게 홈으로 파여져 있어요. 조각되어 있는 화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텐데요. 아주 예뻐요. 색상은 세 가지 색상으로 되어 있는데 하늘색, 요거는 다홍색이에요. 다홍색, 주황색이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 그린색으로 되어 있어요. 유약이 반질반질 유약이 발려있지 않아서 무광으로 되어 있어요. 무광. 무광 처리되어 있어서 숨쉬는 화분, 가벼운 화분이에요. 아주 가벼워요. 자, 물구멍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면 큰 사이즈로 뚫려져 있습니다. 크게 뚫려져 있으면서 삼 종으로 보내드리면서 가격은 만 오백 원, 하나에 삼천오백 원에 데려가시면 된다. 많은 분들에게 인기가 좋은 아이가 있습니다. 얘는 다벌 신사입니다. 다벌 신사를 팔 종으로 보내드리면서 가격이요, 이만 오백 원이에요. 이만 오백 원이면 하나에 얼마죠?
이천오백 원꼴로 데려가시면 되는데요. 여러분 요 국산 화분은요, 이거 아시죠? 어, 지읒자로 시작하는 그 화분에서 나오는 요렇게 똑같이 생긴 화분이 있거든요. 뭐 하나에 이만 원이 넘어요. 이만 원인가 이만 원이 넘나 그래요. 그런데 여기는 팔 종으로 보내드리면서 이만 오백 원에 데려가실 수 있고요. 쨍한 색상이라서 너무 예뻐요. 요 화분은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셨어요. 조금 작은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높이는 빨간 포트만 한데 입구 사이즈가 좀 작아서 목대가 있는 그런 다육이 아시죠? 목대가 있는 어, 그런 다육이 작은 사이즈를 식재해 놓으면 진짜 말도 못하게 예쁜데요. 목대가 없어도 땅에 붙어 있는 다육이를 저는 식재해 놓고 키우고 있거든요. 그것도 아주 예쁘답니다. 자, 보시면 육 센티미터가 나와요. 입구 사이즈 육 센티미터, 높이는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죠. 이렇게 보시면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데요. 색상은 여덟 가지 색상으로 이렇게 쨍한 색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얼마나 이쁜지. 자, 쨍한 녹색도 있고요. 자, 보시면 노란색과 연두색도 있고, 자, 여기 다홍색이랑 붉은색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비슷하지만 색상 다른 색상으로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너무 예쁜 리본이 달려 도트 리본을 뭐 묶고 있는 리본 타이죠. 넥타이, 리본 넥타이를 이렇게, 어, 처리가 되어 있어서 다벌 신사다, 나비 넥타이를 하는 것처럼 그렇게, 어, 신사처럼 보여가지고 다벌 신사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얘는 뭐 다른 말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쁘고 귀엽고 앙증맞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고 자리 차지 많이 안 하고 그렇기 때문에 자, 이 화분 이만 오백 원에 얘 많이 착해진 것 같아요. 얘 가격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얘 진짜 많이 착해졌네요. 이만 오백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 큰 사이즈의 롱한 화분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코사지가 아주 그냥 풍성하게 붙여져 있는데 이 화분은 로즈 롱이에요. 로즈 숏은 지난주에 제가 소개시켜드렸잖아요. 이 아이는 로즈 롱입니다. 롱한 화분이에요. 자, 입구 사이즈 아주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 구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죠. 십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되는데요. 롱한 화분이기 때문에 제가 높이를 좀 보여드리면 높이가 십칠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예요. 그런데 몇 종으로 보내드리냐? 오 종으로 보내드려요. 다섯 개를 보내드리면서 삼만 이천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풍성한 코사지가 붙여져 있고 큰 사이즈인데 얘가 육천 원이 조금 넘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삼천이백 원이니까, 삼만 이천 원이니까 세상에 너무 착하죠? 육천 원대로 이 정도의 코사지가 풍성하게 붙여져 있다 그러면, 왜냐면 로즈 숏도 가격이, 어, 착했는데 로즈 숏은 요거에 딱 이분의 일이에요. 작은 사이즈 그럼 두 배잖아요. 근데 가격은 두 배보다 훨씬 착한 가격으로 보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풍성한 코사지가 붙여져 있으면 어디서나 가격이 좀 있습니다. 만 원은 넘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와, 세상에 팔천 원도 아니고 육천 원대로 이 아이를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코사지 뭐 색상은 다 달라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라색도 있고 핑크색도 있죠.
그리고 이렇게 도토무늬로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예쁜 코사지가 아주 풍성하게 붙여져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코사지 모양은 다 똑같아요. 붙여져 있는 모양도 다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롱한 화분이 필요하시다. 그것도 좀 큰 사이즈의 롱한 화분이 필요하시다. 그러면 이렇게 코사지 화분, 코사지 화분 제가 사랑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로즈 롱으로 해서 가격 너무나 착한 삼만 이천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오 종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다음이 이와는 미르예요. 미르. 미르 삼 종으로 보내드려요. 요 화분도 제가 소개시켜드린 지 꽤 오래됐어요. 사이즈가 참 좋아요. 이렇게 넓은 사이즈의 사각 화분이 있고요. 롱한 화분이 두 개가 있는데 사각 화분, 롱화분, 원형 화분에 롱화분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사각 화분을 보시면 사각 화분은 십일 센티미터가 나오는 아주 넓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요. 여기 위에 보시면 옥색으로 되어 있고요. 밑에 부분은 이렇게 약간 믹스되어 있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약간 그라데이션처럼 되어 있죠. 그러면서 얘도 코사지가 붙여져 있습니다. 단색으로 해서 같은 색상으로 이렇게 코사지를 만들어 놓았는데요. 어, 수입 화분이라 할지라도 이 코사지는 전부 다 수작업으로 붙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시간도 많이 걸리고 인건비도 많이 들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사지 화분하면 우리 국산 화분은 가격이 꽤 거하잖아요. 그런데 이 화분은 이숨 화분에서 아, 절충해가지고 착하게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코사지 화분은 이숨 화분에서 데려가셔라 라고 추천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롱한 화분 사이즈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각 화분의 롱한 화분은 이 코 사이즈가 이렇게 팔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팔 센티미터 사이즈 좋아요. 자, 어, 좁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높이는 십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자, 원형 화분은 이 코 사이즈가 얘도 팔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그리고 얘도 어, 비슷해요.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나옵니다. 롱한 화분 두 개, 그리고 조금 낮은 사각화분인 요건 작은 사이즈의 창도 식재가 가능할 것 같아요. 빨간 포트랑 비교해보세요. 사이즈는 아주 좋습니다. 미르 삼 종으로 해서 만 육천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사각 꽃나비예요. 사각 꽃나비인데 얘는 중 사이즈래요. 중 사이즈, 대 사이즈가 있나 봐요. 그래서 얘는 중 사이즈로 육 종으로 보내드립니다. 자, 이렇게 사, 어, 꽃하고, 어, 나비가 그려져 있어서 사각이에요. 사각으로 되어 있으면서 사각 꽃나비예요. 사각 꽃나비. 자, 이렇게 진열해 놓기가 참 좋아요. 얘가 무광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유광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렇게 무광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진열하기에 참 좋으면서 언니분들도 좋아하시고 그리고 반듯하게 진열하는 거 사각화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참 좋은 소식이에요. 이 화분은 많이 좋아하실 거예요. 예전부터 이 화분은 제가 많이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사이즈를 보시면 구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사각화분 구 센티미터면 큰 사이즈라고 말씀드렸죠.
다리는 롱다리를 가지고 있고요. 자, 물구멍 이 정도면 작은 사이즈 아니에요. 그러면서 파스텔 톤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약간 가을 느낌이 나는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봄 느낌으로 되어 있는 색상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위로 올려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이렇게 여섯 가지 색상으로 되어 있으면서 반듯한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각 꽃나비 중 사이즈로 해서 가격은 어, 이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빈틈이 없이 진열할 수 있는 사각 화분입니다. 사각꽃 나비 어, 이만 오천 원. 자, 여기 애벌이 있습니다. 애벌. 애벌 얘도 사각인데요. 얘는 약간 둥그스름한 사각이에요. 자, 보시면 얘는 아주 반듯한, 그래서 빈틈이 없는 사각 화분이라면 얘는 약간 가운데가 배가 볼록 나와서 약간 동그스름하죠. 그래서 이런 곳이 빈 곳이 있는 이런 화분이에요. 그래서 아주 반듯한 정사각형을 좋아하신다면 이 화분을 데려가시면 되고요. 아니면 나는 그래도 좀 둥글둥글한 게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요거 데려가시면 되겠는데, 얘는 애월 육 종입니다. 애월 육 종. 꽃이요. 다양한 꽃으로 이렇게, 어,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약간 조각 그림으로 되어 있으면서 색칠이 되어 있는 그런 화분인데요. 얘는 약간 유광 스타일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여기 보시면 약간 반질반질하죠. 그래서 여섯 개를 보내드리는데 사이즈는 자, 사각꽃이 구 센티미터가 나왔잖아요. 얘는 입구 사이즈가 팔 센티미터가 나와요. 팔 센티미터. 그래서 팔 점 오 센티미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어, 사각꽃나비보다 영 점 오 센티미터가 조금 좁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비슷해요. 가격은 얼마냐? 얘는 이만 천오백 원이에요. 그래서 사이즈가 조금 작다고 해서 이만 천오백 원, 사각꽃은 이만 오천 원. 그러니까 이렇게 진짜 너무 투명하지 않아요? 가격이? 비슷하기 때문에 가격 같이 받아도 되는데 얘를 할인해서 이렇게 착한 가격으로 보내주시고 계십니다. 어, 높이 좀 보여드릴까요? 높이? 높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 빨간 포트랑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구멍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것도 물구멍 큰 사이즈로, 어, 뚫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여섯 개를 데려가시면서 이만 천오백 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자, 요거 좋아하시죠? 오사카 하양입니다. 하양. 흰색. 오사카가 요 하양색이 제일 먼저 나왔다고 말씀드렸죠. 제일 먼저 나와서 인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어, 이숨 사장님이 공장에다 문의를 해서 여러 가지 색상으로 다양하게 만들었어요. 이 화분이 가장 먼저 나왔어요. 인기가 아주 좋았어요. 왜냐면 사이즈는 너무 좋은데 가격도 말도 못하게 착하기 때문에 가격이 얼마냐? 만 구천 원이에요. 여섯 개를 다 드리면서 만 구천 원이에요. 보세요. 얘보다 훨씬 큰 사이즈예요. 이렇게 큰 사이즈인데 얘가 가격이 너무 착해요. 얘는 이만 원대, 얘는 만, 만 원대, 만 구천 원. 제가 입구 사이즈를 좀 보여드릴게요. 전부 다 사이즈가 큰 사이즈예요. 다 다양한, 어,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요. 다 넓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이렇게 내려서 전부 다 사이즈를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하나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가 나와요. 얘는 약간 타원 형식으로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사각화분이 있는데 얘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요렇게 음, 단지처럼 되어 있는 화분이 있는데 요거는 외경으로 재었을 때 한 십 점 오 센티미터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안쪽으로 약간 말렸어요. 그리고 원형 화분이 또 있어요. 자, 요, 얘가 십일 센티미터, 얘도 원형 화분. 자, 노, 어, 넓이가 입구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 자, 얘는 프릴이 들어가 있는데요. 자, 요 사각 화분하고 요의 어, 어, 타원형이 약간 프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입구 사이즈를 좀 재어보면 십이 센티미터가 나와요. 십이 센티미터. 얘가 가장 넓네요. 어, 이렇게 큰 사이즈, 넓은 사이즈로 되어 있으면서 꽃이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조각으로 되어 있어요. 요거 많이들 사용하실 거예요. 어, 요거는 매니아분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아주 좋더라고요. 어, 매니아분들도, 어, 요 화분을 많이 사용하는 걸 제가 많이 봤습니다. 자, 요렇게 육 종으로 보내드리면서 만 구천 원에 데려가실 수 있는 너무 착하면서 너무 예쁜 오사카 육 종이에요. 자, 요거 안 데려가신 분, 오늘 처음 보셨다면 요거, 어, 주저하지 마시고 꼭 데려가시라고 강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목란화, 어, 지금 오 종으로 보내드리는데요. 지난번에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화분은 여기 앞에 장미 꽃사지로 되어 있는 거 보셨을 거예요. 부, 부, 아시죠? 여기 V자로, 어, 홈이 되어 있는 요 화분. 그런데 요거는 앞에 꽃사지가 목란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목란화 오 종으로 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좁은 사이즈의 롱한 화분이에요. 그리고 여기 홈이 있어가지고 우리 왜 묵은둥이들, 어, 군생 있잖아요. 군생을 여기다 이렇게 삐져나오게 심어놓으면 아주 예쁘거든요. 그런 거 한번 식재해보세요. 육 점 오 센티미터가 나와요. 입구 사이즈 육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십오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는, 자, 목란화, 어, 사각 화분으로 되어 있으면서 목란화 오 종, 어, 롱한 화분입니다. 자, 이 화분은 얼마냐? 가격 이만 오백 원이에요. 이만 오백 원. 코사지가 붙여져 있기 때문에 이만 오백 원인데요. 자, 요거 지난번에 장미로 데려가신 분이 계시다면 요번에는 이 목란화 코사지가 요렇게 아주 예쁘게 붙여져 있기 때문에 요것도 데려가셔서 같이 진열해 놓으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여기다가 다육이 식재해 보신 분들은 얘가 참, 어, 식재하기가 좋구나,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장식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요 화분 많이 선호하실 거예요. 그래서 요 목란화를 추천해 드립니다. 오 종으로 해서 이만 오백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요 화분은 한아름이에요. 한아름은 제가 여러분에게 처음 이 이숨을 소개할 때부터 소개해 드렸던 화분인데, 요 화분도 사이즈가 너무 좋고 그리고 무광으로 되어 있으면서 가격도 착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셨는데요. 그때보다 훨씬 착해졌어요. 만 오천오백 원이에요. 처음에 요 화분을 얼마에 데려가셨는지 기억하시는 분 계실까요? 제가 얘를 소개할 때 가격이 좀 있었어요. 제가 볼 땐 거의 절반 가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사이즈가 이렇게 넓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으면서 사 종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거는 언니분들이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자, 보시면 꽃은요, 다양한 꽃으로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요. 자, 요 보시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요 꽃이요. 요 꽃하고 요 꽃하고 똑같죠? 근데 얘하고 얘하고는 달라요. 그래서 세 가지의 꽃이 있으면서 사종으로 네 가지 베이스 색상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 꽃 사이즈가 얼마나 좋으냐면 이 꽃 사이즈가 이렇게 십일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제가 그냥 십일 센티미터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넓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 사종을 보내드리면서 만 오천오백 원이에요. 그러면, 어, 사천 원, 사사 십육, 사천 원이 안 되는 가격으로 데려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큰 사이즈를. 그래서 예전에 혹시라도 제 영상을 보시고 예전에 이 화분을 데려가신 분이시라면, 아니면 다른 곳에서 이 화분을 데려가신 분이시라면 지금 말도 못하게 착하다라는 거 느끼시고 계실 겁니다. 이숨 화분이 진짜 우주 아래 가장 착한 가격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성수기인데도 비수기 때 착하게 드리는 것도 아니고 성수기 때 이렇게 화분을 착하게 드리고 있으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데려가셔서 예쁜 분갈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음은 커다란 원형 화분인데요. 사이즈 좋으면서 약간 롱한 스타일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목대가 있는 군생을 식재하기에도 좋고요. 아니면 사이즈가 좋아서 작은 사이즈의 창을 식재해도 좋고요. 코사지가 붙어져 있어서 너무 예쁜 화분인데, 자, 이 아이는 휘파람입니다. 휘파람 오 종으로 보내드리면서 얘가 삼만 천오백 원이에요. 삼만 천오백 원. 자, 삼만 천오백 원으로 해서 가격, 어, 사이즈를 보시면 십사 센티미터가 나와요. 이렇게, 어, 십사 센티미터로 아주 넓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높이를 보시면 높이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는데요. 그런데다가 이렇게 코사지가 붙여져 있어요. 원형 화분이 입구 사이즈는 넓은데 위, 밑으로 내려올수록 좁아지는 형태, 이런 거 아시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코사지가 아주 다양하게 붙여져 있기 때문에 아주 예쁜 화분인데 가격이 삼만 천오백 원이니까 얘도 육천 원대로 데려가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육천 원 초반대. 그러면서 코사지는 여러 가지 코사지로 되어 있습니다. 얘는 장미 코사지로 됐고 화분이 가벼워요. 그리고 이렇게 코사지 화분이 거의 맥반석 화분이에요. 그래서 통기성이 좋기 때문에 가격은 착하죠. 예쁘죠. 다육이 통기성이 좋아서 잘 자라죠. 요거는 주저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저처럼 코사지 화분을 좋아하신 분이시라면 그냥 주저하지 마시고 무조건 착할 때 데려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코사지는 여러 가지 코사지로 되어 있어요. 보시면 요거는 카라꽃이죠. 카라꽃 코사지가 아주 예쁘게 되어 있고, 얘는 카네이션 같아요. 제가 볼 때 카네이션 꽃도 있고 장미꽃도 있고, 얘는 무슨 꽃이? 얘가 장미꽃인 것 같고, 얘는 펼쳐진 장미꽃인가? 장미꽃 이렇게 도토무늬로 되어 있는 요런 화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 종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오 종으로 보내드리면서 삼만 천오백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얘는 사이즈가 너무 좋고 진짜 가벼워요. 아주 가볍습니다. 코사지를 좋아하시는 분이시라면 얘, 어, 휘파람 오 종, 그리고 여기 목난화, 목난화 오 종, 그리고 여기 어, 로즈롱, 로즈롱 화분 아시죠? 로즈롱 화분 이렇게 삼 종으로 데려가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아니면 지금 요 다벌신사는 너무 귀엽고 앙증맞기 때문에 작은 사이즈에 자리 차지 많이 안 하는 걸 좋아하신다면 요 화분을 강추드리기 때문에 데려가세요. 요건 진짜 예뻐요. 자, 그리고 전부 다 아주 착한 가격으로, 예전보다 더 착한 가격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이 원하는 화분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언제까지 할인이다 이런 기간은 없어요. 여러분이 언제든 주문하셔도 이 가격으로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지금 왕창 세일하고 있어요. 왕창 세일. 다른 곳보다 더 착하게 드리려고 아주 왕창으로 세일하고 있으니까요. 지금 착할 때 데려가시고, 여기 매장 오픈하고 있어요. 창고 매, 창고라고 했잖아요. 창고를 오픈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여러분이 원하는 다양한 화분을 데려가실 수가 있고, 신상 화분도 많이 들어왔어요. 여러분이 오시면 신상 화분도 어, 주저없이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수요일은요, 신상 화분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거예요. 제가 봤는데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그래서 화요, 어, 수요일 오후 한 시에도 주저하지 마시고 알람 설정해 놓으셨다가 꼭 들어오셔가지고 예쁜 신상 화분을 가장 먼저 데려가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날씨는 좋습니다. 좀 쌀쌀하긴 하지만 날씨가 아주 좋아요. 가을 날씨, 하늘도 좀 바라보시면서 여유를 가지고 생활하는 어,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